그러면 다이어트라는 게 일단 이거 네 번째, 지금 십 분씩 십 분씩 나눠서 푸는데 지금 네 번째 시간입니다. 자, 부위별로 알려드릴게요. 뱃살은 무조건 물, 아니 아니 아니. 뱃살은 무조건 워킹. 하나씩만 기억할게요. 왜냐면 다 하면 좋은데, 뱃살은 무조건 워킹, 그 다음 잇몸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 왜냐면 뱃살을 단단해주기 때문에 일단은 온 매무새가 좋아져요. 뭐 살이 빠지고 안 빠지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얘를 잡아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살이 안 빠져, 야 윗몸 이렇게 한다고 살 안 빠져 그런다고 안 하시지 말고 하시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술 드신 분들은 부조, 보조제, 보조제 무조건 드세요. 예. 그 하루 칼로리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술 드시는 날은 무조건 드세요. 저는 그래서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가르시니아 뭐 이런 거 들어있는 거 여러 개 있잖아요. 저는 오늘부터라고 써있는 그거를 먹거든요. 여러분은 알아서 드시고요. 어, 옷을 입, 입을 때 몸무게보다 핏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부분적으로 만드세요. 그리고 마지막, 아, 마지막은 아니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허벅지 살이 쪘거나 부분적으로 살게 계신 분들은 다 셀룰라이트거든요. 지방이 아니라. 아, 물론 그 같은 지방일 수도 좀 다른 거예요. 그거는 그, 아, 독소예요, 독소. 독소들이 여기 다 뭉쳐가지고 여기 다 막 혈액에 여기저기 막 껴있는 거예요. 피 혈관 사이들이나 막 이런 지방 사이에. 얘네들은 굶는 걸로 안 돼요. 물 진짜 많이 드셔야 되고요. 그 부분을 많이 움직여주셔야 되고요. 허벅지가 자전거 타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물을 계속 드셔줘야 돼요. 왜냐면은 피를 계속 깨끗하게 해서 화장실을 계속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사실 배 나오신 분이 살 빼기가 더 쉬워요. 근데 이렇게 허벅지나 이렇게 이런 데 찌신 분들은 그렇게 해주셔야 되고, 더 좋아지는 방법은 경락하시는 겁니다. 경락을 하면 눈에 띄게 달라져요. 왜냐면은 얘네를 다 깨트려 주거든요. 깨, 제가 그, 저는 저희 그때 샵에 오셨던 손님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살 빠질 수 있는 거 다 하세요. 대신 그 약만 드시지 마세요. 했던데 이제 한 부, 한 분이 와서 진짜 체중 지방 이런 거 그 체지방률 많이 주시, 줄이시고 막 했는데, 약간 이런 팔이나 눈에 띄는 이렇게 옷맵시에 보이는 부분들은 되게 천천히 속도가 늦어지는 거예요. 그분이 저 경락 받고 올게요. 그래서 경락을 받고서 한 이 주 만에 오셨는데 진짜 와, 어떻게 견디셨나 몰라. 진짜 난 눈물이 나던데 너무 아파서. 전, 전 아파서 잘 못 받는 편인데 그분이 여기가 반죽이 되셨어요. 저희 고객 중에서 되게 마르셨는데 팔만 약간 통통하셔서 지방흡입 하신 분들 있거든요. 먹으면 다 쪄요. 배 하신 분 있거든요. 먹으면 다 쪄요. 지방흡입은 솔직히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내가, 제가 말씀드렸죠. 의지가 제일 중요하고 지방흡입 너무 아파요. 그래도 빠른 속도를 내긴 하죠. 근데 중요한 건 먹으면 다 쪄요. 안 찌지 않아.
다 찝니다, 여러분. 어, 습관을 들이는 게 제일 중요하고, 내가 만약에 나는 살이 쪄도 너무 행복해. 나는 그냥 너무 좋아. 그리고 건강해. 그럼 저는 제발 그냥 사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보기 귀엽고. 근데 저는 옷을 좋아하고 카메라 앞에 서고 이렇기 때문에 정말 많이 노력을 하거든요. 이쁜 옷을 입고 싶고, 옷, 살이 계속 찌니까 돈을 계속 써야 되고, 뭐 안 그래도 쓰지만 제가 옛날에 진짜 예쁘고 정말 비쌌던 옷들 친구들 다 줬거든요. 오육육 옷을 다 줬어요. 제가 만약에 그게 지금 있었다면 더 버라이어티하게 보여내, 보여드릴 수 있고 옷을 덜 살 수 있었을 거예요. 근데 코트 하나도 없어서 올해 처음 코트 산 거예요. 정말로. 예전에 입던 코트 다 올해 입다가 다 작아가지고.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네. 놓치신 게 있는가 한번 찾아볼게요. 아, 이걸 어떻게 편집하지? 편집해서 잘라서 어, 일 편, 이 편, 삼 편에서 갱년기 편 모두 다 보세요. 일 편은 뭐 마지막하고 처음은 모두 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젊으신들, 젊으신 분들 살 빼는 부분 뭐 이렇게 나눠가지고, 아, 나중에 생각난 거 있으면은 중간중간에 생각날 때마다 좀 말씀드려야 되고, 지금 정말 긴 시간 동안 땀을 흘리면서 성토를 했습니다. 성토를. 너무 우려하지 마시고 갱년기 분들, 어, 그 호르몬 약들을 드시잖아요. 근데 호르몬 약은 정말 잘 알아보시고 드시는 게 아니에요. 그 저도 지금 증세가 땀을 너무 많이 흘리고 밥만 먹으면은 막 진짜 불이 나서 온몸이 다 젖거든요. 특히 등 쪽이랑 다 젖는데, 약을 꾸준히 먹으셨던 분들이 유방암이나 암 쪽에 또 걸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저는 약간 두려워서 사실 못 먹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먹었던 호르몬 약은 이제 끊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 자궁 생리를 멈추게 하는 그 호르몬 약, 자궁경부암 때문에 치료했던 그 약을 끊자마자 사, 사 킬로그램 쪘던 게 그대로 사 킬로그램 빠졌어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한테 저 코로나 아니 감기 걸려서 빠졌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호르몬 약을 딱 끊자마자 그 몸무게가 빠졌고, 그 약을 먹을 때 몸무게가 막 쪘었어요. 그 만약에 약을 드시고 계시다면 아마 살이 계속 찔 거예요. 그래서 산부인과에서 나는 살이 빼고 싶다, 난 다이어트를 하고 싶다 해서 상의하에 뭔가 협작을 하지 않으시면 계속 찌고 계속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갱년기 있으신 분들은 산부인과를 자주 내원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단 의사분들은 빠른 다이어트와 스트레스를 막기 위해서 식욕 억제제를 분명히 권해요. 전 그거 빼고 다른 거 다 해주세요라고 말씀하시는 게 저는 진짜 추천을 드립니다. 긴 시간이었는데 도움이 되셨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궁금하신 거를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혹시 서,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하, 진짜 그런 주비스 막 이런 다이어트 거기에 다, 그것도 막 너 제가 아, 가, 아, 알게 있는 게 너무 많은데, 왜냐면 그때 샵을 했어야 되니까 엄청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이거는 진짜 따로 저한테 전화 주실래요? <laughs> 전화 아니 진짜 따로 상담해드리고 싶다. 네. 혹시 궁금하신 분들 제가 만약에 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근데 의사가 아니잖아요. 그냥 경험으로서 해드리는 거니까. 나 너무 진짜 고민돼요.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뭐 저 이렇게 생활하고 있는데 한번 좀 도와주실래요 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면 좀 그런데 혹시 이메일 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끝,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이거 한 달, 두 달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